안녕하세요. 하루 마루의 하루입니다. 오늘 문경시에 왔는데요. 문경시 그 시골에 왔어요. 지금. 집이지만 말이에요. 자, 일단 들어가려고 하는데. 일단 가봅시다. 와우. 자, 안에 들어가 보세요. 일단 역시 이건 시골이야. 자, 또 그리고 산딸기가 있는데 조심해야 하거든요. 산딸기 저 빨간 거 보이시죠? 자, 일단 여기 밭도 있죠? 자, 또 그리고 여기에 또 산딸기가 있습니다. 벌써 초토화가 된 것 같은데요. 산딸기가 누가 다 먹었다 버립니다. 또 그리고 이게 무슨 열매가 있었는데 다 딴 것 같은데 다 땄나? 역시 여기는 이런 저렇게 우리 동생은 졸고 있습니다. 좀 쉬어야겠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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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많이 돌아다녔냐? 아, 많이 돌아다닌 거 맞는지 모르겠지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자, 일단 다른 데로 순간이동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거 뭐지? 이게 뭔가 다 있나 보네. 무슨
네가 영상을 찍는다고?
<laughs> 요렇게 되어 있구나. 아이고, 아이고. 자, 또 순간이동 해볼까요? 순간이동! 어우! 아유, 여긴 어디지? 아, 여긴 컴퓨터인가 보네. 여기 지금 오빠가 있습니다. 자, 또 순간이동 해볼까? 오! 어이구, 어이구. 또 밖으로 나왔네.
저 시골에 내려왔는데요.
우리 동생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살펴보겠습니다.
근데 그게 목욕이 많이 들어오면 모양을 두 번을 뺏겨.
싱싱한 거 보세요. 빠라라 따라라따따.
목욕을 한번 하면 모양을 두 번을 못 들어와.
그러면 이번 인사하는 곳에 한번 가봐야겠지. 하나, 둘, 셋. 자, 오늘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해주시고, 또 그리고 뭐 질문이 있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안녕! 하루 마루였습니다. 디디디디디디디디.